여보, 오늘부터 종합소득세 신고기간 시작일이네?
아, 그렇지. 국세 신고 기간이네.
신고 잊어버리면 안 돼.
염려 마십시오. 이따 세무서 바로 갑니다.
여보, 종합소득세 신고는?
아, 어제 한다는 게 가게 마무리가 너무 늦게 끝나서. 이따 세무서 잠깐 들려야겠다. 아는 사람? 엄마!
우리 엄마거든? 여보, 종합소득세 신고하러 오늘 세무서 못 갔지?
아, 맞다. 내일 꼭 갈게. 아, 이제야 좀 안네. 아,
여보, 뭐 잊은 거 없어요?
아차. 오늘도 너무 바빠서 세무서 갈 시간이 없었네. 큰일 났다. 곧 신고 기간 끝나는데. 지금 세무서 갔다 올까?
세무서는 됐고, 이리 와보셔. 부가가치세, 주택양도소득세 같은 세금 신고도 다 돼.
이야, 여기가 바로 세무서네. 가게 문 닫고 나갈 필요가 없어.
그니까.
오랜만에 여유가 생겼으니 우리도 차나 한잔하러 갈까?
우리도 저녁 장사 준비해야지. 가긴 어딜 가.
한 잔 좀 하자.